나는 우리 태양계의 여섯 번째 행성인 토성 너머에서
천체 하나를 찾았으며 그 천체의 위치가 바뀌는 것을 보고 혜성이라는 것을 알았다.
1781년 3월 13일 윌리엄 허셜은 지금은 천문학 박물관이 된 그의 집 정원에서 직접 만든 망원경으로 천왕성을 관측하였으나 혜성이라고 생각하여 그 천체의 이동 궤도를 행성에 비유하여 그렇게 주장하였습니다. 그 후 러시아의 천문학자 앤더스 렉셀은 이 천체의 궤도가 거의 원형에 가깝다는 것을 최초로 계산하여 이 천체는 혜성이 아닌 행성이라고 주장하게 되었으며, 독일의 요한 엘레르트 보데 또한 이 천체에 대해 토성 너머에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궤도를 공전하는 행성일 수 있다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천왕성의 발견은 천문학자들이 천왕성보다 그 천체의 불규칙적인 궤도에 더 주목하게 만들었으며, 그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은 천왕성 너머에 또 다른 행성이 존재하여 그 중력의 영향으로 인해 발생되어졌다고 여기게 됩니다. 그 후 1842년에는 영국의 메리 서머빌이 천왕성 바깥쪽에서 천왕성의 궤도에 영향을 미치는 천체의 존재를 예측하였으며, 1845년부터는 파리의 천문학자 위르뱅 르 베리에와 케임브리지의 존 쿠치 애덤스가 각자 그 행성을 찾기 위해 그 위치를 수학적인 방법으로 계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중 르 베리에는 천왕성의 실제로 관측된 궤도와 뉴턴의 중력의 법칙을 이용하여 계산한 이론적 궤도 사이에 작고 불규칙적인 현상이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것을 발견하고는 이를 설명하기 위해 수개월 동안 복잡한 수학적 계산에 매달려 1946년 9월 18일에 자신이 계산한 결과를 베를린 천문대의 요한 고트프리트 갈레에게 우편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의 편지는 5일이 지난 후에야 도착하게 되었으며, 그리고 마침내 1846년 9월 23일 밤에서 24일 새벽 사이에 베를린 천문대의 천문학자인 요한 고트프리트 갈레와 하인리히 다 레스트가 르 베리에의 계산에 따라 염소자리와 물병자리의 사이의 공간에서 해왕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위치는 르 베리에의 계산에서 1도 벗어난 위치였으며, 이 사건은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을 수학적으로 계산하여 실제로 확인하는 실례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1846년에는 태양계 여덟 번째 행성인 해왕성 발견에 고무된 천문학계가 이번에는 해왕성 궤도 너머에 또 다른 행성이 존재할 것이라는 것을 추측하기 시작하였으며, 19세기 중반에 시작된 이 탐색은 20세기 초 퍼시벌 로웰이 태양계 거대 행성인 천왕성과 해왕성 궤도의 겉보기 운동의 불일치와 두 거대 행성의 이론상 예측 위치와 실제 관측 위치 사이의 차이점을 설명하기 위해 미지의 행성 X의 가설을 세웠으며, 실제로 행성 X에 대한 탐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로웰은 애리조나에 천문대를 건설하고 본격적으로 행성 X에 해당하는 태양계 9번째 행성을 찾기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으며 그는 해왕성과 천왕성의 움직임을 실제 관측하여 해왕성 궤도의 오차는 행성 X의 존재로 인해, 즉 그 천체의 중력의 영향으로 발생한 것으로 확신하게 되었으며 그 궤도를 계산하여 예상 위치를 제안하기까지 하였으나 그는 그 천체를 찾지 못하였으며 그의 제자인 클라이드 톰보가 천체의 규칙적인 궤도 변화 관측을 통해 1930년에 퍼시벌 로웰이 계산한 위치 근처에서 명왕성을 처음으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1915년을 포함 15번 정도 명왕성의 흐릿한 이미지가 그의 사진에 찍혔는데도 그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으며 심지어 클라이드 톰보의 발견보다 20년이나 앞선 1909년 버크스 천문대에서 찍은 사진에서도 명왕성의 모습이 발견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발견된 명왕성은 2005년까지 행성 X 즉 태양계의 9번째 행성으로 인정되었으나 명왕성과 비슷한 타원 궤도에 유사한 천체들이 발견되고 2005년엔 카이퍼 벨트 근처에서 명왕성보다 질량이 27%나 더 큰 에리스의 발견과 곧바로 이어진 비슷한 천체인 세드나의 발견으로 이 두 천체의 크기가 행성의 지위를 갖고 있던 명왕성보다 비슷하거나 더 큰 크기여서 10번째, 11번째 행성으로 분류해야 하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명왕성과 비슷한 크기의 천체들의 존재는 계속해서 더 예측되고 또 추가 발견이 이루어져 모두 행성으로 분류하게 되면 12번째를 넘어 n번째 행성까지 계속되기에 나중에 행성만 100개 이상이 될 수도 있어 2006년 행성의 기준을 새로 정하면서 명왕성과 새로 발견된 비슷한 천체들을 묶어 외행성 및 명왕성형 천체라는 새로운 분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문학자들의 연구로 명왕성의 질량으로는 해왕성의 궤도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는 것이 알려져 미지의 제9행성의 존재에 대한 주장이 더욱 설득력을 얻게 되고 수학적 계산 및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해왕성의 공전 궤도와 거의 수직을 이루어 태양을 공전하는 천체들이 예측되고 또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측된 천체들이 실제로 발견이 되어 행성 9의 존재에 더욱 힘이 실리게 됩니다. 실제로 현재까지 해왕성 궤도 바깥에서 발견되어 공식적으로 외행성으로 불리는 명왕성, 세레스, 에리스, 마케마케, 하우메아, 세드나 등과 이들 6천체 외에도 같은 방향과 같은 각도로 같은 궤도를 이루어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는 세드나를 포함하는 천체들도 6개가 발견되는데 이처럼 여러 천체가 같은 움직임을 보인다는 것은 이들 천체에게 영향을 미칠 만큼 강력한 중력을 가진 천체가 주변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현재 카이퍼 벨트대의 질량의 100배 이상이거나 지구 질량의 10배 이상 정도 되는 미지의 천체가 존재해야만 이들 6천체의 공전 궤도가 현재와 같은 각도의 궤도가 유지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 과학자들은 정밀한 계산을 하여 미지의 행성의 크기를 구체적으로 지름이 약 26,000에서 52,000km이고 질량은 지구의 약 6.2배 정도로 그 크기와 질량을 추정하게 됩니다.
2016년이 되자 미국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의 마이클 브라운 박사와 콘스탄틴 바티긴 교수의 연구팀은 이와 같은 공전 긴 반지름이 해왕성보다 긴 행왕성 바깥 천체의 특이한 움직임이 정수비의 궤도 공명을 보이는 것을 밝히고 또 이 행성은 1만 5천 년을 주기로 태양을 공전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하여 추가적인 제9행성의 존재에 대한 가설을 발표하게 됩니다. 실제로 1780년대에 천왕성이 발견되었을 때 천왕성의 궤도 불안정을 계기로 과학자와 수학자들이 가상행성인, 즉 현재의 해왕성의 궤도를 계산하였으며 실제로 그 계산은 정확히 맞아 해왕성이 발견되었으며 현대에는 해왕성 바깥 천체인 세드나 등 6개 소천체들의 궤도 공명 현상을 계기로 이번에는 가상의 태양계 제9행성의 궤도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계산을 이용하면 해왕성 때처럼 제9행성이 정확히 예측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도 알 수 있으며 적외선 망원경 와이즈를 이용한 관측에 의해서도 해왕성 궤도 바깥 대략 700AU 너머에 미지의 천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만약 발견된다면 지금까지 발견된 태양계 천체 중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천체가 되며 공전 반지름은 상상을 초월하여 원일점에 있을 때는, 즉 태양으로부터 가장 먼 궤도에 있을 때는 1200AU 거리가 되고 근일점에 왔을 때, 즉 태양에 가장 가까이 있을 때도 200AU 거리가 되며 공전 궤도의 이심률은 0.6 정도이고 다시 말해 공전 궤도가 원과 비교하여 어느 정도 타원의 형태로 찌그러졌는지를 나타내는 수치로 0에 가까울수록 공전 궤도가 원에 가깝게 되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이 여섯 천체들의 궤도 모양이 비교적 원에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기울기는 황도로부터 무려 30도 정도로 추정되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천체의 궤도가 더욱 원에 가까운 궤도가 된다면 태양과의 거리에 따라 크기가 바뀌는 어떤 천체가 그 위성을 자기의 중력권에 잡아둘 수 있는 지역인 힐권의 변경으로 이 6개의 천체는 태양계 바깥으로 튕겨져 나갔거나 아니면 해왕성에 근접하여 해왕성의 위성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천체는 존재한다 하여도 태양으로부터 거리가 멀어 태양계 천체 중 가장 어두운 명왕성의 위성인 닉스 3.7등급과 하이드라 23.3등급보다 더 어두울 것으로 예상되어 직접 탐사선을 띄워야만 확인이 가능할 수도 있어 이 행성의 발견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성은 천왕성 및 해왕성과 비슷한 부류의 목성형 거대 얼음 행성으로 추정되었지만 지름이 지구보다 2배 이상인 암석형 행성일 가능성이 더 높아 행성의 표면 중력은 3G 정도로 계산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 행성의 영향과 그것의 계산에 의해 추측되어지는 미지의 행성에 대해 최근인 2021년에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교의 브렛 글래드먼 교수와 애리조나 대학교의 캐서린 볼크 교수는 현재의 태양계 생성 및 진화 모델은 목성에서 해왕성까지 4개의 거대 가스 행성과 비슷한 크기 행성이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태양계 형성 초기에 미지의 행성이 현재의 거대 가스 행성들과 같이 있다가 그들의 중력으로 인해 해왕성 바깥으로 밀려나게 되어 해왕성 너머의 공간에 지구나 화성과 비슷한 크기의 행성이 존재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앞서 2019년 9월에는 더럼 대학의 천문학자인 자쿠브 스폴츠와 시카고 일리노이 대학의 제임스 어닌이 그들의 논문에서 태양에서 300AU에서 100AU 사이의 거리에서 태양을 공전하고 있을 거라 여겨지는 미지의 행성은 실제로는 오래된 작은 블랙홀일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해왕성 너머 천체의 변칙적인 궤도와 중력에 의해 먼 거리의 별이 크게 보이는 마이크로 렌즈 현상으로 두 사건 모두 지구 질량의 0.5배에서 20배 사이로 추정되는 물체인 초소형 블랙홀 때문이라 주장하며 X선, 감마선 및 기타 고에너지 우주 광선의 이동원에 대한 검색을 제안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설에 의하면 이 블랙홀은 질량이 약 지구의 5배, 크기는 반지름이 약 5cm로 온도는 약 0.0004켈빈으로 우주 극초단파 배경 복사인 CMB인 2.7켈빈보다 더 차가워 현재의 기술로는 발견하기가 극히 어려운 천체입니다. 가장 최근엔 제임스 웹 망원경을 이용하여 행성 9의 존재를 관찰하였으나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태양계에 존재할 수 있는 미지의 제9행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